할렐루야. 오늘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아, 부활절 이후에 오십 일이 지났어요, 벌써. 어, 초대 기독교에서는 부활절 이후 성령 강림 주일이 오기까지 이 오십 일을 기쁨의 오십 일로 지켰습니다. 아, 여러분들 성령님 오셔서 여러분들 기쁘십니까? 그 나라 꿈꾸게 되셔서 기쁘십니까? 네, 기쁘신 줄 믿습니다. 근데 얼굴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기쁘지 않으신 것 같아서, 약간 근심이 있으신 것 같아서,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라 부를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 계신 분들, 저와 우리 모두가 우리 예수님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거 하나만으로도 우리 복 많이 받은 줄 믿어요. 그거보다 더 큰 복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고 오늘 본문 첫 절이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는 동안 일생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삶을 살았다고 하는 얘기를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이스라엘에서 사사가 되면 은퇴도 없습니다. 그 사무엘 그 위에 있었던 사사 엘리 제사장, 그도 사사였는데 그는 몇 살 때까지 이스라엘 사사로 있었냐면 구십팔 세, 거의 백 세 다 될 때까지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고, 사무엘도 사는 날 동안에 이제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다스렸다라는 얘기인데, 사무엘이 나이 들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것처럼 아마 건강도 하나님이 주시고 총명함도 하나님이 주셨기에 그렇게 다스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건강함과 총명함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들 잘 끝까지 감당하다가 주님 부르실 때 아멘으로 우리 응답하면서 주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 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는 말을, 다스렸다라는 말은 다르게 보면은 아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에 아주 전무후무하게 평강이 넘치고 은혜가 넘쳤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눈동자로 감찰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다라는 얘기죠. 아주 너무나 좋은 때, 그런 때였습니다. 이때 당시에 하나님의 법궤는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집에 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이 사무엘이 이제 순회 목회를 하는데 성경에 보면은 이제 여러 지역들이 나오죠. 이제 베델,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 아마 일 년씩 자리를 옮기면서 사무엘이 다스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마로 내려왔을 때도 거기서도 사무엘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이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고 십칠 절 말씀에 말씀을 하고 있는데, 참 이 사무엘의 삶을 보면은 개인의 삶이 없었던 것 같아요. 순회 목회하면서 가는 지역마다 그쪽에 있는 사람들을 또 잘 다스리고 또 판결해주고 그런 삶을 살다가 자기 집이 있는 라마로 돌아왔을 때도 거기서도 쉬지 못하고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어떤 이런 이스라엘을 좀 다스리는 그런 사사로서의 삶을 사는 그런 큰 일을 하는 사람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가정을 잘 돌보면서 큰 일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가정을 좀 등한시하면서 주의 일을 감당해야 될까요? 가정도 돌봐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고개 한번 끄덕끄덕 한번 해보십시오. 아, 네. 가정도 돌봐야 된답니다. 네. 가정을 잘 돌보면서 이스라엘을 잘 돌보는 그런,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합리적인 거죠. 주의 일을 감당한다고 해서 이 가정을 등한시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순회 목회를 하던 사무엘이 이제 오늘 팔 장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사무엘이 뭐 했대요? 늙음에. 사무엘도 늙었습니다. 겉사람은 후패합니다. 한나가 그 아이 사무엘을 낳고 이제 젖된, 젖대고 나서 이제 성전에 바쳤죠. 그때 뭐 나이가 한 여덟 살 됐을까요? 그 여덟 살, 뭐 일곱 살 됐던 그 아이가 이제 오늘 성경에 보니까 늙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참 성경에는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그 인생이 얼마나 빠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사무엘이 그래서 자기 아들들을 사사로 삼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들 이름이 이 요엘과 아비야 이 두 사람인데, 사무엘이 이제 나이가 많아서 자기가 감당할 수 없으니까 그 두 아들들, 그 두 아들들을 이제 사사로 세워가지고 이스라엘 끝 남쪽에 브엘세바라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 사사로 세웠는데, 제가 궁금한 거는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데 그 사사를 세울 때 한 사람만 세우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도 세우나, 사무엘도 사사고 그 아들 둘도 사사고 동시대에 활동했던 사사가 여러 사람이었나, 이런 궁금증도 좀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한 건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사사를 세우시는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은 마치 사무엘이 그 두 아들들을 사사로 세우는 것처럼 보여요. 아무튼 이 두 요엘과 이 아비야를 통해서 이제 사사를 세워서 이스라엘을 사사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되는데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늘 좀 본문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오늘 삼 절, 팔 장 삼 절 말씀입니다. 팔 장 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아버지 사무엘과 같지 않았답니다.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했대요. 그러니까 이제 라마, 사무엘이 있었던 라마, 그리고 베델과 길갈, 미스바 이 지역으로부터 이, 이 브엘세바라는 이 지역은 거리가 대충 이제 직선으로만 가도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걸어서 가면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니까 한 삼 일길 정도 됩니다. 거리가 멀다 보니 아버지의 손이 닿질 않아서 이 두 아들들이 이렇게 판결을 좀 굽게 하고 뇌물을 받는 그런 모습이 됐는지 아무튼 참 안타까워요. 근데 이제 제일 미스테리는 뭐냐면, 여러분 사무엘 하면 어떤 사람입니까? 사무엘이 이제 거의 이제 노년의 인생 마지막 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지금까지 출입할 때 내가 너희들에게 내가 조금이라도 잘못한 거 있냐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만큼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정말 자신의 삶을 다 들여서 성실하게 또 하나님의 또 대리자로서 사사로서 깨끗하게 그런 목회의 삶을 살았다라는 거죠. 이렇게 참 잘 살았는데 그 자식들은 그 아버지랑 같지 않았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이해되십니까? 뭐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그 위에 엘리 제사장도 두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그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그들도 참 아버지, 아버지랑은 좀 다른 길을 그런 걸어갔던 사람들이죠. 아버지가 그렇게 목회를 잘하고 사사로서 청렴하고 성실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식들은 이렇게 뭔가 굽은 인생들을 그렇게 살아갔다고 성경을 얘기하는데, 제가 이 본문 보면서 참 그런 생각했습니다. 참 자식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저희 집에도 둘째가 하나 있는데 둘째가 아들입니다. 제가 결혼했습니다. 이제 그만 물어보세요. <laughs> 아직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결혼했고요. 큰애가 대학교 갔습니다. 대학교 갔어요, 이번에. 그래서 한 학기를 마쳤습니다. 둘째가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남자애거든요. 아, 이 친구는 말을 안 들어요. 자기 고집이 세고요. 언젠가 한번 좀 깊은 대화를, 몸의 대화를 나눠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오늘 사무엘의 자녀들이 판결을 굽게 하고 아버지의 그 길을 따르지 않았다라고 했을 때 사무엘이 뭐 잘못했다고 하던, 한다던가 뭐 가정을 돌보지 않아서 그랬다던가 그런 말이 없습니다. 왜 그런지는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예전에 이제 천안에서 제가 사역할 때 거기에 이제 삼 대째 장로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 장로님, 그 삼 대째, 세 번째 그 장로님이 이제 생신이 되셔가지고 우리 목회자들이 다 초대받아가지고 어떤 한 호텔에 이제 초대받아서 식사를 하는데 그 장로님 동생분이 오셨어요. 호텔 문을 이제 그 연회장 문을 탁 누군가 열고 들어오시는데 보니까 무슨 두루마기를 입고 오시더라고요. 딱 봤더니 도올 김용옥 선생이 들어오는 거예요. 동, 그 장로님 동생이라는 거예요. 우리 김용옥 권사님 여기 계신데 기분 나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김, <laughs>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 저분이 보통 이제 티비 강연하면은 기독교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으로 얘기하고 성경도 좀 이상하게 해석하고 뭐 하여튼 뭐 그런 분이신데 그분이 들어오더라고요. 삼 대째 당, 장로 가정인데 그분은 전혀 다른 길로 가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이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잘 양육되고 잘 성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뭐 열심히 내가 잘해서 내가 열심히 봉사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길 바라요. 근데 아무튼 이 장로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제 당신은 늙었고 그리고 당신의 아들들도 이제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 이제 뭐 어떡하겠어요? 이제 우리에게, 우리에게도 왕을 좀 주십시오 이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참 그런 생각 들었어요. 당신은 늙었고 당신의 아들들은 사사로서의 올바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우리한테 다른 사사를 주세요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다른 사사로, 사사를 주세요가 아니라 우리에게 뭐를 달라고요? 왕을 주세요 했다라는 거죠. 아마 이 장로들 그리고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 백성들 안에는 우리한테도 좀 왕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이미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사무엘의 두 아들들이 사사의 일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니까 이게 빌미로서 이제 딱 저거 봐, 사사보다 왕이 낫지, 이렇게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왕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왕. 뭔가 든든함, 뭔가 위엄 있고 든든하고 하여튼 그런 거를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사무엘이 참 그런 표현을 하는데 우리 한번 말씀 또 읽어볼까요? 왕을 달라고, 달라고 이렇게 요청했을 때 사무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사무엘이 뭐 했대요? 기뻐하지 아니했다. 다른 말로 하면 되게 점잖죠. 기뻐하지 않았다. 다른 말로 하면 화가 났다. 그냥 승질이 났다. 이런 표현으로 날, 표현으로 할 수도 있는데 기뻐하지 아니했다. 굉장히 점잖게 표현했어요. 기쁘지 않을 때, 화날 때, 성질 날 때 사무엘 누구한테 찾아갔어요? 여호와 하나님 찾아갔습니다. 여러분, 오늘 참, 참 귀한 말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것 같아요. 인생에 참 기쁘지 않은, 힘들고 어렵고 또 원통하고 믿는 자로 살아도 참 이런저런 일들이 생깁니다. 그럴 때 누구를 찾아가요? 하나님 찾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사람 붙잡고 하소연하지 마시고 썩은 동아줄 같은 그런 사람들 붙잡지 마시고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께 푸세요. 하나님께 가서 이르세요. 하나님, 나 속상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왕을 구하고 있습니다. 나 너무 속상해요. 사무엘이 그렇게 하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오셨는데 백성들이 왕이, 왕을 달라고 하는 그 요청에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였, 받아들이셨을까? 웃으면서 껄껄껄 웃으면서 그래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하셨을지, 어떤 마음으로 반응하셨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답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이 너를 버린 게 아니고 나를 버렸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무엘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나를 버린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다스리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왕 봤어요? 이런 왕? 이스라엘아, 너는 복받은 존재다. 이렇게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을 만큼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걸어간 그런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광야에서 이 사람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논을 갈았어요. 밭을 갈았어요. 무슨 노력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때, 때 되면 물 주시고, 때 되면 밥 주시고, 때 되면 고기 주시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온갖 기적으로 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주셨는데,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만이 왕이신데 지금 다른 왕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세요? 저 잘 이해 안 돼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요, 우리 얘기예요. 우리 얘기. 우리 얘기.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좀 든든한 그런 사람 있으면 좋겠고, 좀 든든한 그런 물질 좀 많이 있으면 좋겠고, 든든하게 좀 나의 버팀목이 되어줄 그런 것들을 찾고 찾는 것이 인생인 것을 오늘 성경은 좀 저희들에게 보여줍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요? 눈에 보이는 사람이 나요? 여러분, 인생은요, 죽을 때까지 확실한 거를 붙잡기를 원하는 게 인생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인생이 뭔지 딱 가르쳐줘요. 인생은 뭐다? 눈에 보이는 거, 확실한 거 붙잡기 힘쓰는 사람들이 바로 인생인 것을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근데 여러분, 이 땅에 여러분 확실한 게 있을까요?
어, 누가 없다고 정답 얘기해 주시네요. 아주 은혜가 충만하십니다. 성령 충만하시네요. 없는 줄 믿습니다. 그 확실한 것 같은, 우리가 인생에 어떤 어려움이 당했을 때, 우리가 아플 때, 아, 그래도 좀 보험 들어야 되잖아 하면서 우리 보험 들지 않습니까? 보험 들잖아요. 여러분, 보험회사는 안 망할까요? 보험회사도 보험회사가 안 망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안 망하는가 이렇게 봤더니 보험회사가요, 자기들 망할까 봐 보험 들어놓는데요. 이중 삼중으로 들어놓는 거죠. 보험도 망하고, 여러분 은행 안 망할까요? 은행도 망하고요. 나라 안 망해요? 나라도 망하고. 이 땅에 존재하는 거 우리가 딱 봤을 때는 뭔가 든든해 보이지만은 그 든든한 것이 그렇게 든든한 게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줘요. 오늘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보세요. 그들이, 그들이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왔어요? 여리고를 어떻게 무너뜨렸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왕 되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다 이끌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에 보이는 든든한 거를 자꾸 붙잡으려고 하는 이 모습, 이 모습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있다라는 거죠. 우리 성경 말씀 팔, 팔 절 말씀, 오늘 팔 장 팔 절 말씀, 하나님께서 참 기가 막힌 말씀을 하세요. 팔 절 말씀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로 다른 신을, 나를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왕 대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다른 신들을 섬겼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제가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에 다른 신 섬긴 적 있어요, 없어요? 다른 신 섬긴 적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막 그러시는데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신을 섬긴 적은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저들이 출애굽한 날 이후로부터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겼다라는 얘기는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든든한 하나님, 나의 왕 되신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분이 내 삶을 이끌어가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배고프면 불평하고, 물 없으면 물 없다고 불평하고, 고기 먹고 싶으면 고기 먹고 싶다고 불평하고, 힘들면 원망하고 했던 그 모습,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그 모습이 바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긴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저와 여러분에게 신앙이 뭔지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신앙은 뭐냐면요, 눈에 보이는 이것 의지하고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저 든든해 보이는 저 사람에게 있는 든든한 백 나한테도 있으면 좋겠다, 저 사람이 갖고 있는 저 든든함 나한테 좀 있으면 좋겠다 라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여기서 아멘이 안 나오시네요. 든든한 이걸 의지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신앙이래요. 믿으십니까? 든든한 저 백, 든든한 저 돈, 든든한 저 지도자, 내가 원하는 지도자, 내가 바라는 그 저 지도자, 그게 아니라 하나님인 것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 흔들리지 마세요. 그게 아니랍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신약 성경에 보면은 다른 사람들을 바라봤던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그 포도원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주인이 일꾼들을 들여보내서 일을 하게 하죠. 아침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시, 마지막 오후 다섯 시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마지막에 온 사람에게 주인이 먼저 그에게 품삯을 주라고 그러죠. 약속한 한 데나리온을 줬습니다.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한 데나리온 줬어요. 근데 먼저 온 사람들은 그걸 딱 보고 무슨 생각했냐면, 이야! 마지막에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는데, 야, 우리는 하루 종일 떼약볕에서 힘들게 했으니까 우리한테는 더 주겠지 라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먼저 온 사람들한테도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씩 주는 거예요. 이때 이들이 분노합니다. 폭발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나중 온 사람과 자기를 똑같게 대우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주인은요, 어차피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고 들여보낸 거였어요. 근데 이렇게 불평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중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는 걸 보고 자신을 비교했기 때문에 분노했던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저 든든함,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저 풍요함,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람과 자꾸 나를 비교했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게 된다는 것을 성경은 구석구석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성령 충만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시고 나의 주인이 되신다고 우리가 믿고 살아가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시편 이십삼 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셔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 때가 있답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배를 타고 가도요, 그 배에 풍랑이 일 때가 있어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동일하게 이런저런 어떻게 보면 더 어려운 일들을 살아가다 보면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믿는 자는 무엇이냐? 눈에 보이는 그 현상, 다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어떤 권, 권력, 힘, 그들이 갖고 있는 든든함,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아, 내 인생이 헛살았네, 내 인생 되는 게 없네, 그렇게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확실하게 바라보는 것, 그게 바로 성령 충만인 줄 믿습니다. 제가 소망하기는 우리 신광두레교회가요, 그런 성령 충만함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떠한 풍랑이 내 삶에 다가올지라도 풍랑아 와라, 나는 그거 바라보지 않는다. 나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성령님만 바라보겠다. 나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우리 예수님만 바라보겠다. 나의 구원자, 나의 소망 되시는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리라. 그러면서 이 모든 어려움들, 힘든 것들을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라가, 나라에 대한 여러분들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 어떤 성도님들 저 붙잡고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니, 어떡해요? 어떡해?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정답 있지 않아요? 우리 담임 목사님도 그 말씀 많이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힘을 잡은, 권력을 잡은 어떤 사람에 의해서 이 땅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 되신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 줄 믿습니다. 다른 왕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왕 되신 하나님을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성령 강림주일 귀한 예배 때 저희들 불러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으로 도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에 보이는 든든함, 눈에 보이는 그런 어떤 물질들, 사람들, 권력 바라보면서, 그리고 나에게 없는 것 바라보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때로는 좌절하고 넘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확실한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인도하셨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만나와 고기들로 그들을 먹이셨던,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셨던 왕 되신 하나님을 참으로 인정하고 그 왕 되심을 고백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을 인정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우리 신광두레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지경이 더 넓어지고 깊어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